안녕하세요, 박스팜입니다. 음, 지금 저는 어, 이제 평평한 밭 어, 측지를 눕히고 주간도 정리하고 뭐 이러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앞에 보시면 엄청 잘 된 나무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측지도 잘 눕히고 쭉쭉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 상단에 이론상으로는 이런 데를 다 쳐내서 주간이 쭉쭉 솟을 수 있게 해야 되는데 이게 제 나무다 보니까 아까워서 못 버리고 있어요. 그래서 얘네도 이 클립으로 조그맣게 눕혀서 측지를 살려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론적으로는 한 삼십 센티미터였나? 이 측지는 다 벗겨내야 주간이 잘 자란다고 합니다. 아, 그런데 최대한 저는 나무를 안 건드리는 선에서 키우고 싶어서 최대한 다 살려서 뽑고 있습니다. 어, 여기는 한 삼백 평에 한 백 그루 좀 넘게 나무를 식재를 해놨고요. <clears throat> 이 밭은 감홍밭입니다. 엠 이십육 대목입니다. 그런데 대목이 굉장히 두꺼워요. 그래서 이게 나인인가? 좀 싶기도 합니다. 그래서 좀 더 커봐야 알 것 같아요. 예. 뭔가 대목 쪽이 되게 두툼해가지고 어, 이상합니다. 그 뭐지? 대목에 그 줄기도 되게 많이 나오고 툭툭툭 잘 끊어지고 그렇습니다. 이 언덕에서만 사과밭을 어, 작업하다가 이렇게 평지에서 작업을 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땡볕이긴 하지만 그래도 와, 이게 자재를 움직이는 과정이나 뭐 이런 모든 것들이 너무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행복하게 하고 있습니다. 예, 요렇게 한 열 그루 정도 하는데 한 1시간 좀 넘게 흐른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이 클립도 많이 들고, 네. 이 사과를 진짜 제대로 하는 분들은 막 삼천 평, 오천 평 하시는데 어떻게 와 그거를 다 하시는지 저는 감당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지금 한 열 그루 정도 만지는데 한 시간 걸리면 한 천 그루면 백 시간이거든요. 와, 쉬지 않고 하는데, 네, 요번에 제가 새로 식재한 것만 한 이백오십 주 정도 되는데 지금 요거 하는 것도 되게 벅찬 것 같습니다. 일단 나무 좀 키우면서 좀 열매 좀 달리면 찍으려고 천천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위에 사과는 지금 달려 있는데 거기 여름 도장지는 제거할 틈도 없네요. 네. 이제 아래쪽들이 이제 좀 차가지고 거기는 또 풀러주고 좀 이렇게 조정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 얘네들이 점점 두꺼워지니까 이렇게 뭐야 나무를 쪼아요. 그래가지고 요것도 이제 풀어줘야 됩니다. 근데 이게 풀어주는 타이밍도 좀 애매한 게 지금 얘를 풀어버리면 나무가 좀 흔들릴까봐 좀 못 풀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천천히 좀 더 두꺼워지면 한 요게 대목 정도 좀 되면 풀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할 게 끊임이 없어요. 이거 하다 말고 풀 자라서 풀 밀어야 되고 제초도 해야 되고 맨 위에 사과 약도 쳐야 되고 막 아유 막 일이 막 겹쳐서 옵니다. 네. 아, 장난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왜 사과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진짜 어마어마한지 일이 체감이 이제 슬슬 되고 있습니다. 제 목표는 지금 이제 천 평짜리는 땅만 사두고 삽질도 못 떴어요. 그래서 포크레인하고 봉 박고 나무도 박아야 되는데 와, 그렇게 되면 감당이 될까 싶습니다. 예. 주변에 보면 뭐 삼천 평이 다 기본이시고 막 오천 평, 만 평 막 이렇게 여유롭게 하시는데 그분들은 어떻게 하시나 모르겠습니다. 제가 가기도 힘들어요, 거기를. 예, 그래서 그렇습니다. 이게 나무가 냅두면 막 이렇게 돼요. 막 뭐라 그러냐 이걸 막 이렇게 측지가 지금 다행히 이거는 제가 그 옛날에 이 클립 조그만 걸로 다 잡아서 옆으로 누웠거든요. 근데 그게 힘이 좋으니까 이렇게 다시 옆으로 씁니다. 이렇게 자라면 이제 나가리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최대한 눕혀서 요렇게 만들어야죠. 그렇게 만들어야 지금 이런 친구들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미니 그 메토드라 오 호였나? 삼 호였나? 그것도 안 만져서 클립을 안 걸었다. 그럼 이렇게 씁니다. 각도가 이렇게 돼요. 지금 이게 사십오 도죠. 이렇게 자라면 요거는 아예 날아가야죠. 그래서 이 조그만 것도 위에 자라면서 계속 눕히고 아래도 또 눕히고 하면서 이렇게 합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걸려 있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빼야 됩니다. 이렇게 걸어놔야 여기가 이렇게 누워져요. 지금 이 영상으로 아, 안 되는데 이게 또 잘못하면 부러지거든요. 그래서 연할 때 눕혀야 됩니다. 기술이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아, 이게 한 손으로 안 되네. 잠시만요. 네, 이렇게 눕혀야 눕힙니다. 그래서 지금도 구십이 완벽히는 안 됐어요. 그래서 한번 누웠다가 좀 되면 얘를 뒤집어서 또 좀 눕혀야 구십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새끼들도 떼어내야 되고.
그리고 이렇게 산발이 벌써 수세가 좋아서 막 튀어나왔습니다. 그럼 요건 잘라내고 하나만 키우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측지가 두꺼우면 잘라내야 되는데 아까워서 최대한 남겨놓고 있습니다. 지금 저기 난리 났죠. 요놈들은 이렇게 안 건드려서 한 일 년 지나면 와, 난리 날 것 같습니다. 얼렁 해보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렇게 여기 삼십 그루 정도 되는 밭에 이 클립을 다 뺐습니다. 지금 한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서 이제는 고정이 된 것 같아서 뺐고요. 그리고 조금 모자라는 것들만 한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만 이제 다시 꽂았습니다. 어딨냐. 네, 요렇게 좀 위가 이런 거는 좀 꺾기 그래서 요거는 잘라낼 거고요. 좀 이렇게 보시면 저쪽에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이 클립으로 재조정한 것도 조금 있습니다. 대부분의 이 클립은 재조정보다는 이제 완료가 됐다고 생각돼서 다 수거를 했고요. 제가 지금 찍는 거는 지금 약 삼십 그루의 일 년생 사과나무에 측지를 유인한 이 클립 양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요게 한 이십 리터 쓰레기통 되는데요. 여기에 이렇게 가득 찼습니다. 제가 그때 십 호짜리를 두 묶음, 그리고 이제 오 호짜리를 그건 몇 묶음이 들어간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갔는데 약 한 여기에 사백 개 정도가 들어간 것 같습니다. 지금 양은 요렇고요. 이게 한 진짜 다 뺐으면 거의, 거의 꽉 찼을 텐데 한 반 정도는 지금 다시 꽂힌 것 같아요. 조정을 위해서. 네, 아무튼 요 정도의 양입니다. 그래서 이게 만약에 지금 저희는 조그마니까 그런데 이제 다음 밭으로 간 거기에는 양이 또 어마무시하겠죠. 그래서 한 삼십 그루에 이 클립 십 호짜리 두 개 정도 사용하시면 된다. 이런 기록을 좀 남겨드리고 싶었습니다. 이제 저쪽 가서 나중에 겨울쯤에는 한번 다 철거를 해보고 이제 한번 양이 얼마나 되나 한번 볼게요. 제가 지금 조금씩 조금씩 사느라고 정확한 양이 이제 판단이 안 되는데, 어, 오 호짜리는 한 네 봉지 정도 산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저거 뭐야, 십 호짜리는 다섯 봉지? 여섯 봉지 정도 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또 나무 사이라고 저 위에가 이제 저 정도 찼어요. 그래서 저거 이제 사다리 타고 묶어야 되는데 저런 것들을 추가로 이제 묶으면 됩니다. 나무 사이는 저는 여태까지 네 포대인가 정도 샀고요. 어, 계속 이제 떨어지면 하나씩 하나씩 사오고 있습니다. 이 나무가 저희 다 집중해서 잘 자란 편입니다. 밸런스도 좋고요. 어, 주간도 잘 자라고 이렇게 측지도 잘 눕혀놨습니다. 그래서 일 단, 이 단, 뭐 지금은 단수를 좀 구별하기 그런데 이렇게 아주 빈 곳이 거의 없이 잘 채워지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제 위만, 이런 애들은 위가 좀 이렇게 좀 정신없거든요. 위만 좀 제거를 해서 이렇게 마무리 이제 한 두 달, 한 달 동안 마저 잘 자랄 수 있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나무가 잘 자라고 있고요. 아마 이 년 뒤부터는 저희도 사과가 많이 달리지 않을까 합니다.